님들 큰일 났어요. 초갈 나왔어요.
걸리적거려.
초갈 나왔어요. 이거 울트라 찍어달라는데. 아, 나 이거 울트라는 잘 안 쓰는데.
나
근데 이거 울트라 쓰긴 써야 될 것 같아, 진짜. 거짓말 농담 안 하고.
자기 없다.
시선제압 이연킬.
잘 뜬
여왕에게 대들지 마라. 좋아. 아군과 함께해라. 일단은 후퇴하겠다.
일단은 후퇴해야겠다. 기지로 돌아가겠다.
가고 있어.
<clears throat> 자꾸 비비비비하네.
Top 리밍이요? 뭐, 제가 올라가요?
그러길 생각은 마.
묘한 놈이 한줌 재가 됐군.
한계란 없다.
멋지게 처치.
아, 이거 웬만하면 첫 번째 우물 그냥 안 먹는데 먹고 내려가죠. 왔다 갔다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아.
분단이 모조리 삼키리라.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진화 완료.
와리가리 하면 뭐 할 거예요.
일단은 후퇴해야겠다.
땡겨지는데.
놈들이 널 과소평가했군.
저게 초반에나 와리가리 하지 나중에 뺄 땐 결국 그냥 빼는 라인이 루로 갈 수밖에 없게 되지.
모조리 없애주마.
특성을 선택해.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재미있겠는데?
리밍 없어졌어요.
시야 한 번만 봐주시겠어요? 시야 한 번만.
아이고.
미드 가야겠다.
곧
리밍 내려간 것 같아요.
<laughs> 사만님.
솟아오를 것이다.
이거 아우리엘.
준비해라. 빠르게 제단을 차지해라.
왔어요? 아이고.
정 계속되리라.
못 잡겠다. 까비. 좀 늦었네.
걸리적
모두를 통구이로 만들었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밑에 그냥 먹을 테니까 위에 가보죠.
가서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이 까마귀 군주가 명하노라.
까마귀 군주, 넌 쓰러지리라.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뜻이다.
아우리엘.
아이고, 아이고. 못 잡는다, 못 잡.
제단을 점령했다.
어어. 나이스.
묘지기를 향해 쏴라.
좀 아팠나? 좋아.
잘했다, 영웅들이여.
아이야.
묘지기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
이렇게 좋아, 특성을 고를
제이나. 오, 아파.
와, 죽을 뻔.
시간이다.
잠깐 숨 좀 돌려야겠군.
나는 군단이다.
곰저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우. 피 채우고,
제이나 없어졌어요.
여기 있어요.
음, top 굴릴까? 저랑 같이 top 굴려볼까요? 라인 밀어주실 수 있나?
적이 사라졌다. 찾아라.
제이나 가자, 제이나.
제이나 top.
점프, 점프.
살아 돌아갈 생각 마라.
아주 좋아.
나이스. 이거 바로 먹자.
Nice.
초가로, 초가로 올라가요.
계속되리라. 소용없다니까.
아, 네. 빨리 먹어야 돼.
아이고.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제단이 솟아오른다.
어, 이거 혼자 치셔도 된, 음. 아니다, 아니다.
물리적
라인 먹자.
난 군단이다. 죽었다고 생각해.
혼자 드실 수 있어요?
서둘러라, 영웅들이여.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선 안
바로 제다 먹을게요.
한계란 없.
된다. 나는 이 땅의 군주.
올라가요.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
아, 이거 초갈이라서 여러분 채팅방을 보긴 볼 건데 많이 못 보아도 이, 이해해주세요.
너의 통치는 이제 끝이다.
내려가죠.
까마귀 군주야.
제이나, 제이나.
이곳에서 네 놈이 설 자리는 없다. 까마귀 군주야.
이 땅은 내 것이다. 내 거라.
나이스.
나이스.
너무 쉽잖아.
특성을 선택해라.
윗라인 좀 봐주세요.
무자비.
나 이거 진짜 울트라 찍어?
냉,
나 이거 열심히 할 거야. 초갈이라서 이겨야 돼.
초강타 찍어서 애들 밀까요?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냉,
울트라?
아, 근데 왠지 불안하다. 초강타는 너무 불안해. 제가 너무 못 써.
냉.
미드 제이나.
물어.
모조리 없애주마.
아우리엘. Nice.
군단
Nice.
필요는 없다니까.
Top 리밍.
네 공포가
이제 때가 되어. <laughs>
Top 봐주세요.
좋아.
네.
이 탑은
제이나까지 올라갔어요.
바로 그것을.
내 것이다. 그래야지. <laughs>
내려갔나?
살아 돌아갈 생각 마라.
제단이 솟아올랐다.
아이고, 내려갔네.
이 세상은 내 것.
지금 활성화해라.
이거 우성아 누르면 되잖아, 그지? 저거 세 개 넣을 수 있겠는데? 못 넣을라나? 가볼게요.
이 땅은 나만의 것이 될 것이다.
스턴 없다. 더블유 육 초. Nice.
좀 아팠나? 좋아.
Mid 제이나? 뺀다.
대담하고
뺐어요, 뺐어요. Top 리밍.
죽었다고 생각.
<laughs>
공성 먹으실 분 있어요?
케리건은 다 잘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가고 있어.
장인캐라 그런가.
모조리 없애주마.
그러니까 장인캐까지는 아닌데 그러니까 잘 안 하는 픽이라.
자비는 없다.
Bottom 가요.
서둘러라. 제단이 다시 솟아오르고 있다.
좋아.
울트라 궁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공포가 느껴진다.
너무 바보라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보라기보다 좀 빨리 터지기 쉬워서
그 무엇도 군단을 막지 못.
그냥 옆에 약간 범위 데미지만 맞아도 막 그냥
나이스.
계속되리.
터져버리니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지금은 초갈이나 애들한테 갖다 붙여놓으려고 합니다.
걸리적거려.
지금이다,
제가 위에 거 먹을게요.
중간 갈게요.
영웅들이여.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제, 제가 밑에, 밑에 먹을게요.
얘네 공성 나왔다. 얘네 공성 먹어.
다른 녀석들처럼 묘지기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
네, 바로 공성 갈게요.
<laughs> 묘지기에게 파멸을.
살아 돌아갈 생각 마라. 가고 있어.
이거 넣고 우두 먹으면 끝나겠는데?
어, 제이나 멘탈 나갔는데? 나이스.
나이스 정화. 아니요? 전 전멸 찍을 건데.
잠깐 숨 좀 돌려야겠.
그러니까 솔직히 궁에다가 막 몰아 주, 음, 뭐라 해야 되지?
우두 먹죠.
저는 사실 울트라는 잘 안 찍는데 구, 간다고 궁강은 안 갈 거.
정복은 계속되리라.
상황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전멸 찍어도 될 것 같아.
리미.
살아 돌아갈 생각은 마라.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바싹 태웠다.
일단 후퇴해야겠다.
흠잡을 데 없는 솜씨야. 다시 한번 재단이 심연에서 솟아오른다.
생명을 모조리 삼키리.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나이스.
나이스.
고생하셨어요. 이겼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로 이겼다!
아주 뜨거운 승리였다.
하셨습니다.
감히 조가를.
영웅.